엄마, 엄마, 지 좋다. 고마워. 우리 엄마, 생일 축하합니다. 아린이가 초 불었어? 엄마 생일 축하해 해줬어? 아린아. 초풀.
촛불이 없어. 아린아 고마워.
이뻐 이뻐.
한 번 더. 세게, 세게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해봐, 발레. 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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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. 이렇게 해야지. 다리 들어야지. 따다 따다 따다.
발레 선생님 만나러 갈 거야? 이거 입고 발레 선생님 만나러 갈까? 괜찮을 것 같아? 진짜? 발레 배울 수 있어? 그렇게 할 거야?
뿅뿅 하는 거야?
아린이가 할머니 줘. 할머니 생일 축하해 하면서.
뭐야?
이게 뭐야?
뭐야?
이게 뭐야?
뭐야?
이자.
의자?
이게 뭐야? 토마토.
한 번 더. 너 발로 발로 해야지, 발로.
우와. 우와. 우와, 진짜 잘해. 아.
가까이 가서 봐.
어, 추.
여기, 여기, 여기.
저기. 어, 저.
<laughs> 왜, 왜?
저.
조그마잖아. 너 좋아했잖아, 옛날에.
저.
싫어?
저.
<laughs> 왜? 여기 있잖아, 여기, 여기, 여기.
엄마, 봐봐.
엄마 봐봐.
무당벌레 봐봐.
저, 정말, 응, 저야.
<laughs> 무서워? 무서워? 무당벌레 이렇게 조그만데 뭐가 무서워? 무서워. 사실 엄마도 무서워. <laughs>
응, 응.
어딨어, 무당벌레? 엄마 그러면 사진으로 찍어서 보여줄게. 먼지가 많다. 여기, 여기.
뜨거, 뜨거. 행복해? 아니, 피자 줘서 행복해? 행복해.
귀여워.
뜨거울 때 먹어야 되는데 이거 식으면은 굳어서.
어. <laughs> 그렇게 행복해? 맛있어?
아빠가 아빠도.
아뚜뚜, 아뚜뚜야. 먹어봐, 피자.
그것도 아깝던가?
응, 아직 뜨겁겠지?
우와.
우와, 잘 먹는다. 이거 먹어봐.
어, 나도 먹어볼게.
응? 어. 닦아? <laughs> 자, 롤러로 해봐.
그렇지. 또.
어, 엄마 많이 떴죠.
<laughs> 엄마 방귀 낀 거 아니고 배에서 소리 난 거야. 방귀 낀 거 아니거든?
됐다.
엄마는 졸린데?
엄마 어야사.
어야 가자고? 코 자면 안 돼? 우리 코 잘까?
엄마, 엄마, 어, 있죠, 엄마.
어디 있고?
언니는, 어, 있죠?
아니야, 엄마 잘래. 엄마 자면 안 돼?
언니는 나는 지주? 지주다.
엄마는 안 나가고 싶은데? 그 양말 너무 긴데?
진짜?
윙크? 한 번 더? 윙크? 멋쟁이! <laughs> 꽃받침! 한 번 더 윙크?
좀, 좀, 저세요.
윙크? <laughs>
어디다, 저, 시다,
오!
하지.
아니야, 멍멍이 너무 예뻐? 아이고, 예뻐. 아, 이쁘다.
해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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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네, 아이고, 잘 먹네.
우와.
우와.
맞지?
응, 달림이 봤지? 달림이가 어떻게 했어? 아니, 달림이 따라서 해봐.
조지바지 존주.
콩순이에서도 나왔어, 발레? 아, 공주. 콩순이에서 공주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
아린아, 멋쟁이 해봐, 멋쟁이. 멋쟁이. 윙크, 윙크. <laughs> 재밌어?
엄마 도도.
한 번 더 또 해?
엄마 도도.
응?
자, 도자.
난 잘 안 나온다.
다른 거 갖다 줄게. 조직 등록 확인. 아, 엄마. 아니, 어린이집 상담 받고 올게. 다녀오세요 해야지. 다녀오세요. 엄마 다녀올게요. 아빠랑 잘 놀고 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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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음, 아린아, 어린이집 나중에 어린이집 갈 거야?
엄마 이거, 뭐 이거.
엄마 빠빠 하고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놀 거야? 갔다 올게.
안녕.
어떻게 말을 그렇게 타요? <laughs> 재밌어? 편안해? 열심히 selection. 사진 진짜 많다.
하나, 둘, 셋.
어, 뜨거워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한 번 더. 한 번 더. 아니, 한 번 더.
거기다가 대고 한 번만 더.
한 번 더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다시, 다시.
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시작. 오.